오늘은 시편 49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여러분 행복 행복, 기쁨 기쁨, 감사 감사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에게 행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행복, 여러분 어떤 사람이 행복한 인생일까요? 걱정, 근심 없이 날마다 평안하고 형통한 삶을 누리는 삶, 여러분 이런 삶이 행복한 인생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심 걱정 하나도 없고 날마다 평안하고 형통한 삶을 누리면 우리는 그것을 행복한 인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인생 있어요, 없어요? 그런 인생 있어요, 없어요? 근심이 없는 인생, 걱정이 없는 인생, 이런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날마다 평안하고 형통한 인생? 여러분, 사는 것 자체가 고행이고 힘듦인데 말은 참 쉽지만 거의 실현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인생 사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근심이 없는 인생, 걱정이 없는 인생, 염려가 없는 인생, 그런 인생 어디 있어요? 아무리 풍족한 삶을 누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늘 부족한 사람이 알 수 없는 나름대로의 고민과 어려움이 있는 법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남에게 말하지 못하는 밤잠 설치게 하는 그런 고통, 여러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제가 굳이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지 않아도 이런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 다 알고 있는 바예요. 철들면 걱정, 근심 없는 인생 없다, 이런 거는 여러분 사실 누구나 다 알게 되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여러분 이것은 다 아는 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평범한 진리가 사실 막 이렇게 피부에 와 닿지 않잖아요. 나의 부족함을 넘치도록 가지고 있는 사람이 늘 부럽고, 그렇죠? 내가 힘들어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 이런 사람이 부럽고, 세상 평범한 진리가 나에게 공감이 안 될 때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때 이 젊은 사람들에게, 요즘도 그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파이어족이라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파이어족, 해고됐다, 은퇴했다, 뭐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어떤 거냐면 젊었을 때 돈 왕창 벌어서 최대한 저축해서 건강하고 힘 있을 때 빨리 은퇴해서 벌어놓은 돈으로 남은 인생을 즐기며 살자. 이게 여러분 파이어족이에요. 여러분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여러분, 파이어족 성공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젊었을 때 어떻게 돈을 왕창 법니까? <laughs> 젊었을 때 돈을 왕창 버는 사람, 여러분 사회 구조적으로 보면은 그런 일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힘있고 능력이 있을 때 은퇴해서 인생을 즐긴다고요? 여러분 그때가 언제예요? 언제쯤 우리가 은퇴하면 인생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럴 때가 있기는 있는 것입니까? 그런 때가 여러분 사실 언제 있을지 그건 우리가 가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소망하는 파이어족은 거의 여러분 신기루와 같은 것입니다. 그럴싸하지만 그런 인생 없어요. 이미 증명됐어요. 그런 건 없다. 오늘 시편의 말씀에서는 참 평범하지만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돈과 힘으로는 절대 인간이 행복할 수 없다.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돈으로 인간의 걱정과 염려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힘으로 인간의 두려움과 불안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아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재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물질, 돈 뭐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힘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권력이라든지 명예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돈과 힘으로 여러분 행복을 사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돈과 힘이 죽음의 권세보다 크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여러분 보세요. 인간의 힘이 더 셉니까? 아니면 죽음이 더 셉니까? 죽음이 훨씬 더 강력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죽음을 압도하는 것은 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인간이 아무리 힘을 많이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불행이 다 이 죽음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돈으로도 힘으로도 명예로도 권력으로도 여러분 이 인생의 근심과 걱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돈이 많고 쌓아놓기만 하면 그 돈 때문에 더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힘이 많은데 그 힘을 누리기만 하면 여러분 사실은 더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인간에게 있어서 여러분 죽음은 세상에서 좋은 모든 것을 여러분 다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죽음을 통과시키면 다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세상에서 누리던 모든 아름다운 것들 죽음 앞에 놓아 보십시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고통스럽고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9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죽음을 면할 사람이 있는가? 죽음보다 더 큰 사람이 있는가? 죽음과 상관없는 사람이 있는가? 오늘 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떤 분들은 나도 그거 잘 아는데 당장 돈이 없어 죽겠는데 어떻게 해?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있나? 당장 힘도 백도 없어서 억울한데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을 줄 알고 오늘 성경에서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0절 말씀에 보니까 주변에 돈, 돈, 돈 거리다가 갑자기 어느 날 죽음이 찾아와서 평생 벌어놓은 돈 쓰지도 못하고 남 좋은 일만 시키고 죽은 사람들 많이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20절 말씀이 평생 떵떵거리고 영원히 살 것처럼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죽음 앞에 서서 당황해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게 바로 너의 모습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12절 말씀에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좀 너무 너무 심하죠. 13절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종말을 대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앞에 늘 나를 도사리고 있는 죽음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 살다 내일 죽어도 상관없는 짐승이 되는 것이에요. 아무리 말 잘하고 똑똑한 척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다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늘 여러분 죽음을 통과하여서 죽음을 통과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가만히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지혜롭고 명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영원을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영원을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사람의 한평생을 뭐 성경에서는 70이요 강건하면 80일지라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모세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보니까 한 90은 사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장례식장 이렇게 가보면은 7자 달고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죠. 요즘은 한 거의 보통은 8, 그리고 이렇게 가면 한 9 <laughs> 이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 한 90 정도 산다고 놓고 보면 쌓아놓고 누리고 안심하며 살아가는 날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90평생 동안. 그러나 죽음 이후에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소망하며 살게 되면 사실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우리가 누리게 되는 그 영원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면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쉽고 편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게 되죠. 죽고 난 다음에 갖고 갈 것만 우리가 붙잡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고 난 다음에 우리가 갖고 가는 건 뭐가 있습니까? 뭘 갖고 가요? 뭐 이렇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뭘 남긴대요? 기껏 남긴다는 이름 석자가 3원밖에 안 되잖아요, 저는. 예? 3원만 남겨놓고 가는 거 아니에요? 이름 석자 가지고 갑니까? 아니죠, 여러분. 천국 갈 때 우리가 뭐 갖고 가요? 뭘 갖고 갈 것 같아요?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거, 내놓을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요? 믿음! 여러분, 믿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모든 것들, 여러분, 죽음 이후에 효력을 발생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는 것들, 자녀라 할지라도 자녀 데리고 갈래요? <laughs> 자녀 데리고 갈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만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우리가 누리게 될 것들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믿음만 붙잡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많은 것을 쌓아두고 쓰면서 누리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의 삶을 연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천국 가서 살아가면서 그 해야 할 그것들을 여러분 연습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천국에서 할 거 뭐가 있을까요? 뭐 있을 것 같아요? 천국에서도 여러분 유튜브 맨날 이렇게 검색하고 그거 보면서 살 것 같아요? 천국에서도 여러분 맨날 그 게임하고 막 그럴 것 같습니까? 천국에서도 맨날 주식이 올랐나 내렸나 뭐 이런 거 볼 것 같아요? 천국에서 할 건 뭐가 있을까요? 예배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 예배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천국에서의 해야 할 것들을 연습한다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마음의 평안이 오고, 마음의 기쁨이 있고, 마음의 감사가 있고, 마음의 형통이 있고, 마음의 사랑이 있고, 마음의 은혜가 있고, 마음의 복락이 있고, 마음의 복락.
숨이 차가지고 못하겠네. 여러분, 천국 가서 할 것들만 우리가 붙잡고 그런 것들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AD 3세기경에 유럽에 강타했던 전염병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아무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죽어나가는데 아무도 환자를 돌봐주지 않아요. 아무도 죽은 그 시신을 수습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러분, 환자를 돌봐주고 시신을 수습해줬던 사람들이 있었으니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었어요. 왜 예수 믿는 자들이 그런 일들을 감당했을까요? 왜 전염병 걸린 사람들을 손으로 만지고 전염병으로 죽은 시신들을 수습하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죄 많은 세상은 내 집이 아니고 이 세상 금은보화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들은 여러분 결단이 쉬워요. 다짐이 쉬워요. 여러분, 말과 행동이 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AD 3세기경의 전염병 이후에 인구는 급격하게 감소하는데 그 이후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4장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잔치가 있으면 힘있고 돈 많은 사람 초청하지 말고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을 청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잔치가 있을 때 가난한 자, 몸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을 초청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까? 불우이웃 돕기를 하라고 그런 것입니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누가복음 14장 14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은혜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 은혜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누가 대신 갚아주신다고요? 가난한 자들을 돌봐주면 누가 은혜를 갚아주신다고요? 우리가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가 여러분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들에게 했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됐죠, 뭐. 그러면 됐잖아요. 그러면 됐죠. 뭘 더 많이 누리려고 그러십니까?
목회를 오랫도록 해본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그래도 일천한 경험이지만 목회를 하면서 감동적인 그런 성도들이 종종 만나게 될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는데 멀리 바라보고 긴 호흡으로 그냥 당장 일어나는 일들로 일희일비하면서 그렇게 뭐 허둥지둥하고 좌고우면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마음의 감동을 받아요. 지금 내가 당하는 억울함이 영원하지 않는다, 언젠가는 풀릴 때가 있다 확신하면서 참고 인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걸 이거 보면은 감동을 받아요. 그 성도들을 볼 때마다 아, 저거는 정말 살아있는 설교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지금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데 이 고통의 시간이 언젠가는 끝나고 결국 하나님이 이 고통을 위로해 주시는 때가 온다, 이것을 확신하면서 변함없이 자기 자리 잘 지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 감동을 받죠. 감동을 받아요. 감동을 받아요. 오늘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지혜로운 사람, 명철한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만 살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더 큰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마 약속하신 최후 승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람들이 보든 말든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아무 소리 안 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일들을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감당하는 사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약속하신 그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도 교회에, 우리 교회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아집니다. 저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젊은 사람들이 교회 안 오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풍족함이 있고 절박함이 없는 시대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만 있고 내일은 없는 세대. 내가 가장 불행하고 남은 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세대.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시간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여러분 나이를 먹고 인생의 경험치가 쌓이게 되면 그때는 죄 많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이 생각나는 때가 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 약속하신 천국을 바라보면 여러분 그때 그런 것들이 뭐 생각나고 그러면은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이가 지긋하고 나이가 많으면 다 하나님께로 돌아옵니까?
나이가 많아지면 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연세가 드셨는데도 인생의 풍파를 많이 경험했는데도 아픈데도 많은데도 영혼에 대한 사모함이 전혀 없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 그런가 가만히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보니까 젊었을 때부터 오늘만 살았던 거예요. 오늘만 살았던 거예요. 젊었을 때부터 영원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천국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내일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죽음에 대한 경고 없이 하루하루 자신에게 주어진 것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여러분 70을 먹고 80을 먹고 90을 먹어도 천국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꽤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만 사는 게 습관이 되어서 그게 자기 자신이 되어서 젊었을 때나 나이를 먹어서나 성경의 오늘 표현을 빌리자면 멸망하는 짐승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종말을 모르는 어리석은 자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나간 자신의 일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당연히 죽음을 생각하고 천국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인생에 적용할 줄 알아야 하는데, 여러분 그게 없는 어르신들을 보면 여러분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젊든 나이가 들었든 지금부터 영혼을 사모하는 것을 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에게 누릴 만한 것이 많아도 여러분 죽음 이후에 영혼을 사모하며 젊은 날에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천국과 상관없는 것 가지고 여러분 오늘도 전전긍긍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것이 천국과 상관이 있는가 없는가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에게 구원이 있다, 천국이 있다, 나에게는 방법이 있다, 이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에게 부족한 것, 없는 것, 아픈 것, 두려운 것, 외로운 것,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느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나를 위로할 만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사람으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무엇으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 이사야서 51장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51장 말씀 시작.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